제 2탄. 솜이가 없어졌다. 일단 우리 빨리 이거를 뜯어서 솜이를 찾자. 첫 번째로 옷이 났어. 여기 번호대로 있는데 요거 8인 것 같고.
이거 한번 보여주세요.
와! 옷이다. 일단은 첫 번째.
오, 이미 번호판 같은 숫자를 뜯으니까 곧바로 이게 나오네. 신발이 먼저 나왔네. 그치?
이거 번호판대로 했는데요.
응.
8 뭐뭐뭐뭐뭐뭐뭐뭐 이렇게 났는데요. 그런데 아까 그거 있어요. 8 뭐뭐뭐 나왔는데, 그런데 어쨌든 요거 첫 번째는 또동이가 설명해 준대요. 첫 번째는 신발 요렇게요렇게 생겼습니다. 난 여기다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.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보관을 해놓을게요. 두 번째, 바지 같은 게 나왔네요. 바지를 뜯어볼게요. 두 번째가 8 뭐뭐뭐에서 8 다음에 뭐는 이 신미인가 뭔가 어쨌든 모르겠지만 이 바지가 나왔습니다. 요렇게요렇게 생겼어요. 이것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옆에다 잘 예쁘게 놔둬줄게요. 세 번째는 요렇게요렇게 물병이 나왔네요. 8 뭐뭐뭐에서 이렇게 요렇게요렇한 물병이 나왔네요. 이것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고요. 그리고 요것도 있고요. 저것도 있는데 요 선글라스도 있어요. 요렇게요렇게 생겼어요.
네. 영상 시간 이제 마무리할게요.
아직 1분도 안 됐는데요.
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니, 아직 더 있는데요.